반갑습니다. 재영솔루텍의 시나리오를 읽어드릴 전세역전입니다. 재영솔루텍 지금 며칠째 좀 짜증나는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래쪽에 좀 밀려고 또 오늘도 빠졌기 때문에 사실 단기적으로 이 구간에서 들어가신 분들은 반등을 좀 노려보실 텐데 반등이 안 나고 빠져버리니까 지금 고민이 좀 많이 나는 그런 상황이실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이 구간대에 매수하셨던 분들, 이 분들, 그러니까 최근 한 달 내에 매수했던 분들은 지금 머리가 뜨거워진다, 그죠? 어, 그리고 기존에 여기서 삼천 원대 보유하신 분들도 어, 여기서 더 밀리게 되면은 아, 그냥 수익 정리를 해야 되나? 아니면 또 끝까지 버티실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정도 여기, 그리고 또 제가 잘하는 게 이런 급등주 눌림에서 반등을 먹는 매매 같은 경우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함께 좀 어우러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첫 번째로 보시면 이제 위에서 물리신 분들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그리고 반등을 노리고 신규 매수를 생각하시는 분들 어떻게 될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서 이야기를 좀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첫 번째로 반등이 어디서 나올 것이냐라는 부분들을 생각해 볼 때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는 바닥권에서 출발해 가지고 정말 강했어요. 맞죠? 여러분들 보셔서 아시겠지만 정말 강했고 이천 원대 중반에서 움직이다가 또 한번 레벨업을 하면서 올라와 가지고 오천 원대까지 갔는데 오천 원대에서 또 아, 이제 빠지려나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오천 원대를 또 강하게 뚫고 그 다음날 지지받고 한 방을 더 쏘아 올리는, 근데 이 한 방이 크다, 그죠? 삼천 원이니까 육십 퍼센트가 올라왔습니다. 요즘 시장이 그만큼 변동성이 크고 투기심도 많이 있는 시장이에요. 여기서 우리가 매수를 할 때 역전 밴드에서 매수를 하고 기다리잖아요. 근데 이렇게 한 번도 이 역전 밴드에 타점을 안 주고 이 바닥권 한 번 올라올 때 이 바닥에서 한 번 올라오는 부분에서 돌파하고 나서부터 다시는 안 닿았단 말이에요. 근데 이번에 이제 밀려 내려올 때 가격적으로 제가 측정을 해보니 그런 구간들이 지금 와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사천삼백 원이라는 기준점, 그리고 맥점 역전 밴드 안에 구간에서 어 이제 매수를 생각을 하고 고려를 할 건데, 지금 아, 가지고 있는 분들 혹은 이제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은 아, 또 빠진다고? 라는 얘기 들으면 기분이 나쁘실 수도 있는데, 어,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지 우리가 감당을 해야 되고 대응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어, 그래서 영화 테이큰 같은 거 보시면은 이제 딸이 잡혀갈 때 어, 휴대폰을 밑에 놓고 크게 얘기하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문신 얘기들을 해가지고 그걸 찾아서 아버지가 보여주는데, 저도 여러분들 단가, 아, 이거 물려 있어 가지고 육천 원대나 뭐 이럴 때 물려 있어 단가를 여러분들이 뭐 댓글로 알려주시면은, 댓글이나 저한테 뭐 연락을 해서 알려주시면은 제가 그 구간에서 어느 정도 비중으로 좀 더 사가지고 나오는 게 좋을 건지 그 부분을 지금 체크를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지금 신규로 본다면 이 구간을 일단 노리고 있고요. 이 구간에서 살짝 휩소가 나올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활력이 굉장히 좋았던 친구들은 빠질 때도 급하게 빠지거든요. 근데 그걸 회복을 바로 합니다. 근데 이 급하게 빠지는 마지막 이 한 파동이 진짜 십 퍼센트가 넘는 하락이 나올 수도 있어요. 뭐 이, 삼 퍼센트 휩소라고 해가지고 이, 삼 퍼센트 빠졌다 올라오는 것도 있지만, 이렇게 변동성이 컸던 종목들은 빠질 때 그만큼 무섭게 만드는 게 일단 이 세력들의 심리고 일, 일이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판단했을 때 그럼 아, 그럼 여기까지 빠진다고? 그럼 나 못 참는데? 하시는 분 계실 거예요. 그러면 관리는 어쨌든 해야 될 것 같고요. 첫 번째로 만약에 내일 지금 위에 이게 오천 원대가 중요하잖아요. 왜냐하면 이 구간이 저항이 맞다가 돌파했으니까. 그럼 이게 바로 반등이 나오면 다행인데, 아, 저는 솔직하게 그냥 제 의견을 말씀드리면 여기서 바로 반등이 나오기는 좀 쉽지 않을 것 같다는 이야기를 하거든요. 반등이 나올 거였으면 여기서 좀 더 반등이 높게 나왔다 빠졌어야 되는데 그러지 않기 때문에 지금 일렬로 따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빠지면 계단식으로 빠지거든요. 근데 지금 이런 식으로 빠지는 거라서 빠지는 측면의 저점을 예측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신규로 보실 분들은 첫 번째, 예, 신규로 매수를 보실 분들은 사천삼백 원 이 정도 기준점을 위아래 몇 퍼센트를 기준을 두고 분할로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제 물려 있는 분들은 어찌됐든 이게 반등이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고 반등 시에 빠져나와야 되는데, 그럴 거면 이제 단가는 낮춰줘야 되죠. 왜냐하면 여기서 반등이 나왔을 때 바로 또 육천 원을 뚫고 올라가서 팔천 원까지 올라간다? 이거는 좀 어려워요. 근데 비중이 높으신 분들은 그렇게 하기 어렵잖아요. 어, 더 사기는 무서우니까. 그러면 좀 버텨가지고 육천 원대 위에 올라오면서 이제 칠천 원대 뭐 이 정도 자리가 될 것 같아요. 가격적으로 본다면 육천백 원 정도 수준, 이 정도 수준에 올라오면은 정리할 생각으로 일단 보실 수 있으면 보시고, 만약에 비중이 그렇게 높지 않고 추가를 한번 생각해 보신다면 이 정도에서 추가를 한번 해보시고 반등을 한번 노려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여기서 매수를 하셨거나 하시는 분들은 이 정도 구간에서 이제 반등의 전세 역전이 나올 거라고 일단 예상을 하고 있으니까 지금 현재 그냥 좀 더 빠진다고 해서 털지 마시고 좀 더 보유하시는 관점으로 보는 게 어떨까. 반등을 하면 어쨌든 육천 원대 위로는 한번 쳐줄 수 있는 그런 영향이 있을 정도로 강한 종목이었으니까. 자, 여기까지 좀 따라오셨으면은 오늘 공부한 내용들 이해되셨고, 또 이 공부한 부분들 앞으로 실전에서 활용하실 텐데, 여러분들 앞으로도 재영솔루텍 제가 다 계속 점검해 달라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리고 이제 추가적인 상승 부분들이 나올 때 이 고점을 넘기려면은 이렇게 한 파동이 나올 때 바로 반등이 나오긴 쉽지 않아요. 그래서 이거는 좀 길게 보는 텀에 이제 매수해서 크게 먹을 그런 텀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으로 수익률을 높게 좀 먹고 싶다 하는 부분으로 설명을 드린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재영솔루텍 매수 부분들은 여기서, 그냥 지금 여기서 물리신 분들은 굳이 이 구간에서 좀 매도하지 말고, 혹은 이 구간에서 지금 오천 원대가 깨진다 싶으면은 정리를 하셨다가 아래쪽에 내려왔을 때 제가 말씀드린 구간에서 좀 매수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목표는 사실 이건 좀 짧게 보고 팔천 원대 위를 보는 게 아니고 반등이 나오는 부분에서 한번 먹고 그 다음번에 밀려서 나오는 패턴을 보고 그 다음번에 더 한 번 더 매수를 해서 몇십 프로를 먹을지 생각을 해보려고 해요. 왜냐하면 이제 상승이 크게 나오고 나서 밀렸다가 반등이 한번 나오면은요, 이게 바로 올라갈 수도 있죠. 근데 워낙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걸 바로 뚫는 거는 어 제가 이십 년 경험에 그런 종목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올라왔다가 다시 밀리면서 자리를 또 잡을 거예요. 이게 짧게는 아주 짧으면 한 달 반인데 사실 올라간 폭이 텐배거라 그렇게 한 달 반이나 이런 식으로 너무 짧게 움직이지는 어려울 것 같고, 이런 구간이 한 삼 개월 정도는 필요하다라고 봅니다. 그렇게 해서 목표가 부분들은 좀 일단 짧게, 그리고 이 구간에서는 빠져나오는데 우선시 하는 게 일단 일차적으로 맞다. 이거 부분 정리 한번 해드릴 거고, 제가 지금 이 구간 이렇게 구간들에서 매수를 할 수 있는 구간을 잡잖아요. 그리고 유지라고 해가지고 올라가게 되면 이 빨간 선을 깨지지 않으면 가져갑니다. 이런 매매 기법들 공부로서 한번 어, 알려드릴 테니까 처음 영상 보시는 분들은 꼭 한번 숙지를 해보시고, 앞으로도 제 영상 같이 매매 많이 해가지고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분할 매도를 하고 남은 것들도 몇십 프로씩, 그리고 또 일월 달에 말씀드린 종목들 같이 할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타점들도 중간중간에 영상을 지금 장중 끝나자마자 지금 하고는 있는데, 다른 종목들 오늘 관리했던 영상들을 보시면 제가 계속 장중에 영상을 만드는데 바로 대응을 해줄 수가 없으니까 제가 타점들을 잡아드리고 있잖아요. 이제 구독자분들 타점 잡아드리고 있는데, 매수를 일단 고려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들에서 한번 잡아드리고, 구독자분들한테 또 올라갈 때 아, 이쯤에선 팔아야겠다 싶다라고 들면 매도 타점도 제가 알려드리거든요. 그리고 또 아, 좀 중요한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오늘 아, 영상 꼭 보시라고도 제가 말씀드리면서 어, 문자를 드려요. 근데 제가 오늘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제가 전화번호를 알아야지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위에 전화번호로 역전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신청되는데요. 한번 매매 타점들 궁금하시고 혼자 매매하기 힘드신 분들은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그리고 좀 전에 말씀드렸던 제 매매 기법에 대해서 그리고 제 소개도 할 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실전에서 제대로 돈 복사를 하기 위해서 제 매매 기법 한번 배워볼 건데 너무너무 중요하고요. 너무너무 쉽게 설명드릴 거니까 한번 집중해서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삼성전자, 올해 대표적으로 매매했던 종목이죠. 이 녹색 선에 사가지고 세력이 이탈할 때까지 보유하다가 매도를 하고, 녹색 밴드에 사가지고 세력이 이탈할 때 아직 이탈하지 않아서 보유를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이걸 어떻게 매매할 수 있느냐? 녹색 밴드에서 우리는 잘 가던 종목이 밀렸을 때 매수를 해가지고 빨간 선이 보이시죠? 이 빨간 선이 유지선입니다. 이 유지선을 유지가 되면 세력이 지켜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탈할 때 매도를 하는, 아직 이탈이 안 나왔기 때문에 이 구간의 매수는 홀딩을 하고 있는 거겠죠. 자, 실전적으로 봤을 때 하나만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익홀딩스입니다. 로봇주 엄청나게 세가지고 굉장히 강한 상승을 만들어냈고요. 급하게 또 밀어 내려왔죠. 그러면 좀 전에 말씀드렸던 우리 녹색 밴드 구간에서 쌍바닥이 나오고 자리를 잡아주는 구간, 거기서 매수를 해가지고 고점 매도, 이 구간의 매도, 목표가 구간이 왔기 때문에 매도하는 부분인데, 자, 목표가 부분은 제가 산출을 하거나 혹은 고점에서 이탈하는 세력이 이탈 신호가 나오면 매도를 합니다. 여기서 종목의 선정이 중요할 건데, 이 종목의 선정에서는 제가 박씨처럼 물어다 드릴 겁니다. 물론 기본적으로 봤을 때는 재료가 좋고 힘, 돈이 들어온 종목들, 여기서 끼가 있는 대장주를 선정을 해가지고 녹색 밴드에 왔을 때 우리가 매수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기까지 이해가 잘 되셨는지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현대차 어디서 이제 사가지고 팔아야 될지 보이시나요? 그 다음에 레인보우 로보틱스, 가장 시장의 대장주로 여러분들 테스트를 한번 해보는 겁니다. 어디서 이제 사야 될지 눈에 보이셨나요? 그렇다면 여러분들 매매 기법의 전수는 끝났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멈추면 안 되겠죠. 팩트 체크를 해야 되는 건데, 제가 최근에 올려드렸던 종목들, 말씀드렸던 종목들을 가지고 검증이라는 걸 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이제 큐렉소 인공관절 로봇으로 인해 가지고 상승을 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 현재 이만 칠백오십 원, 역전 밴드를 보시면 만 이천 원대가 왔죠. 보시면 매수를 해야 될 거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만 이천삼백 원 정도 수준이었고요. 그 다음에 큐렉소 같은 경우는 이제 이만 칠백오십 원하고 이만 이천 이 정도 구간대가 이 차 목표가로 보고 간다 그랬어요. 영상에서 확인하신 대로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는 이제 포스코 디엑스입니다. 포스코 디엑스 같은 경우 너무 포스코가 안 갔다. 근데 이제 여러분들 고생 끝이 아니겠냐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번에 위에 일 차 하한가에서 한 주도 팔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면서 이 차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했죠. 사만 삼천 원대부터 사만 팔천 원대까지 나와 있는 부분. 자, 단기적으로 쉬는 부분도 체크 드렸고, 이제 고생 끝이라고 하자마자 고생은 진짜 끝났죠. 물리신 분들도 추가를 해가지고 제가 나오라고 말씀드렸던 부분들이고, 그 다음에는 이제 카카오페이입니다. 카카오페이도 지금 보시는 분들은 말할 거 없죠. 사만 구천 원대까지 현재 가격대 이하로 매수다. 오만 구백 원대 첫 번째로 말씀드렸고, 그 다음번에 제가 이틀 후에 확신이 생겼어요. 이제 물려있는 분들도 추가 한번 해볼 만한 자리고 매수를 이야기를 한 거죠. 그리고 카카오페이 어떻습니까? 팔만 원으로 고점을 찍고 바닥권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부터 얼마나 걸렸어요? 며칠밖에 안 걸렸죠. 근데 육십 퍼센트예요. 여기다 더 기적적인 거, 저는 팔만 원대까지 보고 있다. 오늘 팔만 원 딱 찍어주고 밀렸죠. 이게 그냥 나오는 수치들이 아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효성 티엔씨 보시면, 효성 티엔씨 제가 이거를 포스코 디엑스 주가 전망의 마지막에 핵심 추천주로 제가 드렸어요. 핵심 추천주로 드렸는데 이십사만 원대 정도 가격대 구간이고, 지금 올라오면서 제가 목표가를 얘기했죠. 사십사만 원대. 왜? 마디가 지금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근데 효성 티엔씨 그럼 확인해 봅시다. 자, 어느 정도 여러분들 신뢰가 갈 수 있는 느낌 아닙니까? 효성 티엔씨도 아무도 안 쳐다볼 때 여러분들 타점 말씀드리고 매수한 거 목표가에 매도 타점까지 잡아드렸어요. 거짓으로 할 수 없는 영상 올려드린 거 가지고 지금 검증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세력이 매집 거래량이 들어왔을 때 표시하는 부분들 가지고 매매를 하게 되면 이 세력이 매집을 이제 시작했는데 내가 들어가면 나도 언제 갈지 몰라요. 그렇지만 밴드로 설정한 매집 타점 이런 부분들로 봤을 때는 올라갔을 때 단기간에 엄청나게 올라간다. 다 지금 종목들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 올라가는 거잖아요. 이런 좋은 타점들 우리가 나누면 나눌수록 수익이 커지는 거죠. 놓치면 너무 아깝지 않습니까? 이런 타점들 꼭 받아보셔야겠죠. 구독자분들은 제가 지금 받고 계신데 영상으로 제가 타점을 말하기에는 시간적 차이가 있다 보니까 영상 제작 전에 제가 구독자분들께 중요한 타점에 지금 사보자 문자를 먼저 보내드리고 팔아야 되는 시그널에도 매도해보자고 우리 구독자분들 먼저 드릴 거니까요. 아직 좋아요와 구독 안 해주신 분들은 해주시고 타점 받아가 보세요. 나 주식으로 수익 났다고 자랑하실 수 있게 만들어 드릴게요. 그리고 오늘 처음 보시는 분들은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로 여러분 간단하게 역전이라고 문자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신청 끝입니다. 당연히 돈 드는 거 아니고 백 퍼센트 무료예요. 전세역전의 이름과 채널도 이제 커질 건데요. 전세역전을 만난 게 행운이었다 느끼시게 되면 제 영상 도움된다고 주위에 소개도 많이 시켜주시고요. 좋아요 열심히 눌러주세요. 그러면 저는 기쁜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 종목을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재영솔루텍 이야기로 넘어와서 보면은 지금 현재 상황에서 많이 빠졌다가 올라오고 하는 부분들, 그래서 반등을 한번 노려보자는 이야기를 했다. 그래서 오늘 내용 요약 한번 해볼게요. 반등을 노리는 거지 추세 상승을 노리는 거는 아니다. 반등을 노리는 부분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첫 번째, 이제 고가권에서 물리신 분들은 아래쪽에서 이제 사천삼백 원 언더 구간에서 추가 매수 한번 해보자라고 말씀을 드릴 거고, 이거는 타점이 그 순간에 나올지 거기서 더 빠졌다가 한번 휩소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제가 타점을 따로 드리면서 문자로 안내를 드릴 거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지금 신규로 네, 반등을 노려가지고, 노려가지고 매매를 하실 분들, 신규 반등이 노리더라도 이 재영솔루텍 같이 변동성이 큰 종목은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반등이 나와 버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을 노리고 한번 접근해 보자라는 거고, 마지막으로 현재 매수가 부분이 수익이 얼마 안 남으신 분들, 이 부분들은 이 부분들이나 이 부분에 있는 분들은 사천 원 이하라면 그냥 지금은 아깝다, 좀 가져가 보자라는 말씀을 드리고, 그 위에 이제 단가이신 분들, 이 위에 있는 단가이신 분들은 비중에 따라서 좀 관리가 필요할 것이다. 제가 어떻게 움직일지 시나리오 부분들은 말씀을 드렸잖아요. 지금 이렇게 한 번을 안 깨고 올라갔던 종목이 첫 번째로 역전 밴드에 닿으면 반등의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예를 들어 가지고 오름테라퓨틱도 지금 제가 여기서 사실 리스크가 좀 빠질 수도 있으니까 조금만 잡자고 했는데, 그게 또 이게 얼마 안 되지만 이십 퍼센트예요. 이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이 나는 부분이고, 조금만 잡자라고 한 이유는 여러 가지 이유를 제가 오름테라퓨틱도 설명을 드렸지만, 어, 아래쪽에 휩소가 나올 수 있으니까 너무 무리는 하지 말아야 된다는 이야기를 어, 드린 겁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오름테라퓨틱까지 해가지고 예시를 드렸고요. 그래서 재영솔루텍 매매 타점도 좀 기다려보고 지금 현재 상황에 맞춰 가지고 여러분들 오늘 생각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번 영상으로 좀 찾아뵐게요. 여기까지 전세역전이었습니다.